빙고! 빙고! 가! <laughs> 아무도 없네. 아, 빙고 파크네. 야구하러 갈래? 아, 추워. 야구하러 갈까 또? 어디 갔어? 냐냐냐. 거기서 뭐 하셔? 오늘은 친구가 아무도 없네, 빙고야. 우후. 에, 뒤지게 춥다. 아, 춥다. 빙고! 빙고! 일로 와! 빙고! 예! 우! <laughs> 이렇게 빨리 와서! 이렇게 빨리 와서! 또 가봐! 아무도 없어? 아이, 어떡해. 아무도 없어서, 빙고야. 또 가봐. 가! 옳지. 아이고.
일로 와야지. 어디 가서? 빙고! 빙고! 예! 매직쇼네. 없어졌다 나타났네, 빙고가. 아, 좋아. 아, 좋아. 이제 뭐야? 이제 테니스 치러 갈 거야, 또? 어, 흙이 좀 됐다. 어, 추워서 친구들이 아무도 안 왔네. 아하, 거기 이상한 냄새나? <laughs> 일로 와. 왜 거기서 오징어 댄스 하고 있어? <laughs> 아이, 귀여워. 거기 뭐 이상한 똥 있나 보다, 너. 이히. 어어, 어무시. 커다란 멍멍이 소리가 나네. 빙고! 아, 고모 집에 간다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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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에! 아, 아, 되게도 잘 뛰네. 이렇게 잘 뛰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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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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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음.
문 앞에 나가는 건 안 돼. 저기 가, 나무 옆에 가서 leash하자. Come here. Come here. This way. 빙고. 일로 와. 오케이. 오케이. 빙고. 얼굴 봐. 얼굴. 오, 추워.